네, 여러분 항상 주식시장엔요, 개미를 노리는 독약이 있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하고 먹었다가는 그냥 한 방에 가는 게 있어요. 이거를 모르시고 당하셨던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오늘 그거 제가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우리 그래프부터 볼게요. 자, 이번 코덱스 5년 동안의 그래프입니다. 여기서 진짜 개미를 죽이는 아주 독한 약이 하나 있어요. 잘 보이세요? 정말 독한 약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못 보면은 죽어요. 보이시나요? 발견 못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여기에 줄 하나가 보이세요? 아주 작은 줄 하나. 이게 뭐냐면 주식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쭉 떨어진 걸 말하는 겁니다. 앞에는 하락장이죠. 주식이 쭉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다가 자, 직전 보시면 자, 여기서 우리 여기 글자가 보이시죠? 자, 최고점과 최저점이 11,000원에서 12,000원 사이죠. 근데 어디까지 올라가요? 15,000원까지 올라갑니다. 15,000원. 엄청 올라갔죠? 근데 최저점이 어디예요? 11,000원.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주식이 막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갑자기 한 번에 쭉 오릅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이제 하락장 끝났네. 힘들었다. 이제 가자 하면서 막 타요. 끝났다 타는데 뚝 떨어진 겁니다. 우리가 주식에는 아시겠지만 상한가와 하한가가 있어요. 그래서 위로 30%, 아래로 30%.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가 잃어봤자 30% 떨어진다라고 알고 있지만, 그렇게 알고 있지만 위로 30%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면 얼마가 떨어진다고요? 60%가 떨어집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계좌가 절반 이상 날아가 버려요. 단 한 번에. 그리고 이때 물렸던 분들은 안 돌아오죠. 이때가 보세요. 자, 2022년 4월입니다. 이때가. 근데 이때 이후로 15,000원까지 올라오는데 얼마나 걸렸냐? 자, 여기 2025년 7월. 그러니까 3년 동안 물려 있는 거예요. 자, 나중에는 이렇게 올라가지만 여기 물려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아, 이건 아니다. <laughs> 3년 동안 이건 아니다. 아닌 것 같아. 안 올라오네 하고 던지고 나면 또 올라와요. 자, 우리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248은 어떻게 해요? 248로 하면은 thank you죠. 이런 거. Thank you죠. 왜 thank you냐? 봐봐요. 쭉 올라갔어요. 쭉. 그러면은 그 2%씩 오르지 않아요. 이럴 때는 막 5%, 10%막 올라요. 자, 우리가 원래는 쪼개서 판매하던 것들을 한 방에 제일 비싸게 판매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단계가 없이 한 방에 제일 큰 점을 노려서 먹으니까 이득이 많죠. 그리고 뚝 떨어지면 또 어떻게 돼요? 뚝 떨어지면 이만큼이 한 번에 먹겠죠. 그쵸? 2%, 4% 갈 필요가 없이 뚝 떨어진 걸 최저점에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100만 원치만 딱 채워 넣는 거예요. 더 떨어지면 더 사면 되고, 오르면은 팔면 되고. 그래서 이런 독약이 있더라도 248 매매로 같이 하시면은 겁낼 게 없어요. 우리는 쭉 올라갈 때 이득 보고 팔 거고요. 쭉 내려올 때 제일 싼 값에 구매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248로 같이 가시면 이런 모든 장에 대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형태의 독약이 있는데요. 이것도 보셔야 돼요. 네, 바로 이 차트입니다. 여러분 이제 독약이 보이시나요? <laughs> 이것도 못 찾으면은 당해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뭐가 찍혀 있느냐? 여기 줄 보이시죠? 여기 있는 줄. 아주 얇은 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최저점이 9,000원 나오죠? 그러니까 전날만 해도요. 자, 이렇게 최저점이 9,600원인데 갑자기 한 번에 9,100원까지 떨어집니다. 전날 마지막 가격이던 9,600원에서 갑자기 한 번에 9,100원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아, 큰일 났다. 쭉 떨어지니까 아, 이제 끝인가 보다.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나 보다. 더 이상 안 되겠다. 일단 던지자. 일단 던지고 더 떨어지면 그때 사야겠다 하는데 던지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쑥 올라갔죠. 쑥 올라가 버려요. 그리고 이 저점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내가 여기서 팔았다 그러면은 얼만큼 손해죠? 이만큼 손해인 거예요. 이만큼. 왜냐하면 이때 안 팔았으면 여기서 팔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득을 쭉 볼 수 있는 건데 이득을 못 보고 손해만 엄청 본 거죠. 이런 독약들이 있습니다. 주식하시면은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248로 대응하면은 쭉 떨어진다. 말했죠? Thank you네? <laughs> 대박 할인이네? 알았어. 감사해. 이러면서 다 사면 돼요. 여기서. 그 기준이 어디다? 얘기한 것처럼 100만 원 기준으로 떨어진 만큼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린 대박앤 세일에 성공한 다음에 올라가면서 다시 파는 거예요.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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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독약들이 있지만 독약들을 헤쳐갈 수 있는 방법이 248 매매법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 걱정할 필요가 없다. 보세요. 내 눈앞에 치킨, 피자, 햄버거 막 다 있어요. 근데 이 중에 하나가 독약이 들었대. 그래서 우리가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독약이 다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하나만 들었대. 아, 이걸 하나를 어떻게 선택하지? 근데 먹으면 죽어. 그럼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어요? 못 먹잖아요. 하지만 내가 해독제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독약을 먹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축제죠, 축제. 다 골라 먹어, 그냥. <laughs> 겁낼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모든 게 나를 위한 선물이자 파티장입니다. 내가 독약을 해독할 수만 있으면. 그러니까 주식장에서 독약이 있다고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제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248로 따라가면서 계속 구매하고 계속 판매하면서 복구하고 이렇게 우리 흘러갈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하는 거를 더 이상 어려워하지 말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제가 ETF라든지 다른 주식에 있어서 중요한 것들 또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하셔야죠. 구독하시면 공짜입니다. 그리고 구독하시면 제가 매일매일 거래하는 내역들을 실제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제 통장을 다 공개를 하고요. 제 수익과 거래 내역 모든 걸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하시면은 아, 주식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돈이 흘러가고 이렇게 손해를 볼 때도 있지만 이렇게 이득을 볼 수가 있구나. 이런 흘러가는 거를 대충 아실 수가 있어요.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 거를 보기만 해도 도움 되시겠죠? 그러니까 구독하는 게 이득이에요? 아니에요? 이득이죠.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 항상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저를 위해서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